책을 읽어주는 남자 칠월 육일 시작합니다. 오늘의 읽을, 오늘의 책은 파이프라인 우화라는 책입니다. 물통을 원하는가 아니면 파이프라인을 원하는가? 여러분은 물통을 나르고 싶습니까? 아니면 파이프라인을 설치하고 싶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브루노처럼 매일 아침부터 저녁까지 물통을 날라야 돈이 들어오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파블로처럼 일정 기간 열심히 일해 파이프라인을 설치하여 평생 들어오는 인세 수입을 벌고 있습니까? 어쩌면 여러분은 물통을 나르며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상황을 나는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는 삶이라고 부릅니다. 이 경우 시간을 들인 만큼 돈을 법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엄청난 함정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한 시간을 일하면 한 시간에 해당되는 돈을 벌고 한 달을 일하면 한 달에 해당하는 돈을 벌며 일 년을 일하면 일 년에 해당하는 돈을 버는 개념을 조금도 이상하게 여기진 않습니다. 여러분 역시 그럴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곧 물통을 나르지 않으면 돈을 벌지 못하는 얘기와 같습니다. 더 안타까운 사실은 원할 때까지 그 물통을 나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즉, 안정된 직장은 그저 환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물통을 나르는 사람은 주변 상황이 약간만 변해도 곧바로 불안정한 상황에 놓입니다. 다시 말해 물통을 나른 대가로 받는 돈은 평생 받을 수 있는 인세 수입이나 영구적인 수입이 아니라 일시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어느 날 아침 브루노가 허리가 너무 아파 일어나지 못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그날 브루노는 단 한 푼도 벌지 못합니다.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는 일을 할 때 일을 하지 않으면 돈을 한 푼도 벌 수는 없다는 거죠. 이것은 어떤 물통을 나르든 마찬가지입니다. 물통을 나르는 사람이 일 년에 활용할 수 있는 병가와 휴가를 모두 쓰고 나면 쉬지 않고 물통을 나르지 않은 이상 돈을 벌 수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이를 치-, 치료할 때마다 찾아가는 치과 의사는 진정한 프로였습니다. 그녀는 환자의 육체는 물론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줄 줄 아는 의사였어요. 인간적으로 존경을 받는 그녀는 환자들이 거의 통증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하는 뛰어난 기술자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자기 일을 매우 좋아했지만 가족과 함께 시-, 보내는 시간을 더 늘리기 위해 일주일에 사흘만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좋아하는 일을 일주일에 사흘만 하고도 그녀는 연수입 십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이건 역시 그저 물통을 나르는 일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그녀의 현실을 잘 보여줍니다.
삼십 대 후반인 그녀는 어느 날 손에 관절염이 생기면서 더는 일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가슴 아픈 일이지만 그녀는 현재 기존에 벌어들이던 수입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돈을 받으며 가까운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녀가 특별히 잘못한 일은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던 그녀의 꿈의 물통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물통을 나르는 일에서 안정을 기대할 수 없는 이유를 알, 알겠습니까? 물통을 나르는 삶은 이처럼 불안정합니다. 여러분이 일을 할 수 없게 되면 수입이 사라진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시간을 돈과 맞교환하는 일의 함정입니다. 이 함정에 걸려든 사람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일을 그만두면 수익이 한 푼도 생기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파블로는 이 사실을 일찌감치 간파한 것입니다. 그는 물통을 나르는 일의 한계를 깨닫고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하든 아니면 계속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했습니다. 물통을 나르는 일로는 삶의 안정을 보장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현재 미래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명한 파블로는 파이프라인이야말로 생명선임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내일 당장 여러분의 수입이 사라진다면, 만약 내일 당장 여러분이 직장에서 쫓겨난다면, 만약 내일 당장 여러분이 병에 걸린다면, 만약 내일 당장 여러분의 불의의 사고로 장애를 겪는다면, 저축해둔 돈을 병원비로 몽땅 쓴다면 어떻게 될까요? 비상시를 대비한 돈을 어느 날 갑자기 모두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어느 날 갑자기 수입이 끊긴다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요? 수입 없이 자동차 할부금과 주택 대출금을 몇 달이나 낼 수 있을까요? 수입이 끊기면 아이들의 교육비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수입 없이 육 개월을 버틸 수 있습니까? 아니면 삼 개월쯤인가요? 그것도 아니라면 삼 주 정도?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여러분들이 자신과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비상수단, 즉 생명선은 확보해 두었습니까? 혹시 여러분이 언제까지나 물통을 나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까? 이런 확신은 어디까지나 도박에 지나지 않습니다. 현실을 직시하십시오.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온갖 직종에 종사하는 많은 사람들이 누구나 할 것 없이 시간과 돈을 맞교환하고 있습니다. 청소부, 사무직 종사자, 전무직 종사자 등 누구든 시간을 투자하지 않으면 돈 한 푼을 벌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통해 안정은 보장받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리 낙담할 필요는 없습니다. 파블로가 찾았듯 더 나은 방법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이것은 단순히 이야기 속에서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라 바로 현실입니다. 여러분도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면 파블로처럼 지속적인 인세 수입을 얻을 수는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시간을 투자하든 아니든 지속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수입입니다. 파블로의 시스템을 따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진정한 안정된 삶을 보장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직 물통을 나를 수 있을 때 파이프라인을 설치하십시오. 파이프라인은 여러분의 생명선입니다. 그것은 시간과 돈을 바꾸는 함정에서 벗어나게 해줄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파블로가 그랬던 것처럼 아무리 힘들어도 열심히 파이프라인을 설치해야만 합니다. 일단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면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영구적인 수입을 안겨줄 것입니다. 노동은 일시적이고 수입은 평생 보장되는 것입니다. 파이프라인을 설치하면 그것은 일 년 내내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을 자거나 밥을 먹는 동안에도 혹은 삶을 즐기는 순간에도 파이프라인은 지속적으로 활동합니다. 가령 은퇴를 해도, 병이 들어도, 불의의 사고로 장애를 겪느라 일을 하지 못해도, 긴급한 사태가 발생했을 때도 파이프라인은 계속해서 여러분의 수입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세 수입의 힘입니다. 파이프라인을 생명선이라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